인간이 수행이나 고행을 통해서 스스로 완전함에 이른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조금 나아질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정도의 차이일 뿐입니다. 인간은 절대 불완전한 존재이고 명백한 한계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종교는 보이지도 않고 말도 없는 신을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찾아가려고 합니다. 과연 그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이미 그 자체가 막연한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손으로 허공을 잡으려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러기에 세상에는 보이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 수많은 신들이 인간들의 막연한 상상 속에 수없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기독교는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영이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곁으로 찾아오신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와 타 종교와의 전혀 다른 차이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미리 사람들에게 자세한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된 예언대로 정한 때가 이르자 비로소 영으로 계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육신 속에 가리우신 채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친히 인간들의 곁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곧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참 하나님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약 칠백 년 전에 미리 예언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는 말씀이 기록된 말씀대로 응하신 것입니다. 태초부터 계시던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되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것입니다. 끝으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